안녕하세요. 오늘은 백운동 대라수 84E 타입의 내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운 대라수는 23년 7월 29일 입주 예정이며 12월 30일까지 입주 지정일입니다. 광주 남구 백운동 638-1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3층부터 지상 35층까지 총 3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백운 대라수는 총 285세대이며 아파트는 198세대, 아파텔은 87실입니다. 아파트는 8년 전세 아파트이며 주차는 총 261대이며 세대당 1.31대 수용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타입은 84 타입으로 32평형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102동과 103동의 최상층에는 브릿지로 연결되어 루프 라운지가 형성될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도보 5분 정도 소요되는 광주 백운초등학교에 배정이 됩니다. 백운대라수는 추후 지하철 2호선 백운광장역 개통 시 역세권이며 봉선동 학원가도 인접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임대보증금은 부담이 되는 대목입니다. 그럼 백운대라수 어썸브릿지 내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운대라수 842 타입 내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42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양쪽에 이러한 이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해서는 이러한 전신 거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왼쪽부터 보게 된다라면 보시게 되면 왼쪽에는 이렇게 우산을 놓을 수 있는 자리와 이렇게 신발을 놓을 수 있는 자리들이 이런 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32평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4인 가구가 거주를 하기 때문에 이 정도에 대한 수납 공간과, 그리고 대라수 같은 경우는 이러한 이 신발 살균기 이런 부분들이 항상 들어가 있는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위쪽으로도 해서 이러한 부분으로 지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그리고 이 반대쪽으로 돌게 되면 지금 현재 이렇게 좀 작지만 이러한 팬트리 공간처럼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해서 지금 이러한 수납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문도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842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two bay로 되어 있고요. 거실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안방, 그리고 방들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이제 가장 왼쪽 작은 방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 이렇게 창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게 된다라면 이쪽으로 보게 되면 이제 양동시장 쪽, 저기 지금 이제 보게 됐을 때 이쪽이 그 금남로 쪽, 그리고 두산 제니스 건물이 보이고요. 이쪽으로 보게 된다면 이제 무등산 쪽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또 이쪽 창문으로 보게 됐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 이제 뒤쪽은 백운 힐스테이트 이런 부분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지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잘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상당히 넉넉하고요. 그리고 이 폭 자체도 넓기 때문에 침대라든지 다양한 가구들을 넣는다 하더라도 좋고, 그리고 개방감과 그리고 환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도를 지나서 바로 옆으로 해서는 작은 방이 나오고요. 또 이 작은 방 같은 경우도 기존의 84 타입의 이러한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 옆방보다는 좀 작은데 기존의 84 타입의 이러한 내부 구조라는 거의 비슷하고요. 창도 크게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 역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보게 된다면 좀 작은 이러한 공간이 되어 있는데, 사실 이 방을 이제 요 사이즈가 이제 창도 있긴 하지만은 요거를 그냥 팬트리 공간처럼 만들어 주거나 했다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 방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드레스룸이나 아니면 이러한 수납장을 짜서 만들어서 사용한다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보게 되면 바로 오른쪽으로 이제 욕실이 나오게 되고요. 욕실은 그냥 깔끔합니다. 욕조 들어가 있고 공용 욕실이기 때문에 욕조 들어가 있고 밝은색 톤으로 타일은 붙어져 있고 세면대랑 좌변기가 있고요. 그리고 콘센트함 들어가 있고요. 콘센트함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깔끔하고 무난한 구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거실과 주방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주방부터 보게 된다라면 김치냉장고랑 냉장고 자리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김치냉장고가 뭐 없다라면 이러한 수납 공간으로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깔끔하게 잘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오븐이랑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파세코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방창이 여기 딱 들어왔을 때 느낀 점은 뭐냐면 주방창이 상당히 크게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개방감이 좋아요. 그리고 수전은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백조 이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이 주방 발코니가 위치하고 있는데 발코니도 상당히 넓습니다. 보게 되면 지금 이제 보일러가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보게 되면은 수전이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 여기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그냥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양옆으로 놓는다 하더라도 공간이 상당히 충분할 것 같고요. 뭐 가로로 놓든 세로로 놓든 그 공간은 상당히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러한 부분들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봤을 때에 대한 모습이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양쪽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게 되면 조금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환기도 잘 되고 있어요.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101동이다 보니까 앞쪽으로 103동과 102동이 있다 보니까 살짝은 조금은 막히는 부분들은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에서 보게 됐을 때 이 정도에 대한 무등산, 이쪽으로 해서 무등산 view가 보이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개방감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아트 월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TV를 이쪽에 놓는다라면 뭐 소파를 이렇게 놓았을 때는 기본적으로 view는 이렇게 된다라고, 단지 내 view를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이 앞쪽으로 크게 막힘이 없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된다라면 안방 같은 경우에는 안방 발코니가 거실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렇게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달려 있고요. 기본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냥 무난하고 기본적인 다 서랍장 되어 있고요. 세면대랑 기본적인 무난한 그런 안방 욕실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상당히 좀 넓습니다. 바로 옆으로 보게 되면 파우더 룸으로 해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보게 되면 요걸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러한 서랍장도 약간은 조금은 잘 만들어져 있고요. 오른편에는 거울이 달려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으로 상당히 넉넉하게 잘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옷이 많다 하더라도 수납은 상당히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코니 보게 된다라면 건조대, 가동 건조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역시 마찬가지 수전 달려 있고요. 바로 옆쪽에 이제 실외기실이랑 여기 같은 경우는 하향식 피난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백운동 대라수 842 타입 알아보고 있는 상황인데, 딱 들어왔을 때 생각보다 막힘이 없었고, 그리고 넓게 그리고 잘 되어 있어서 신혼부부가 거주하기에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뭐 3인, 4인이 거주하기에도 상당히 괜찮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
이상 백운대라수 어썸브릿지 내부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셔요. 그럼 안녕!